너의 책을 들고 구름에 누워 온 세상을 여행.
비장애인의 장애 감수성을 기르는 본격 문학방송 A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저는 A의 모든 것을 진행하는 소설가 임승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정게스트 문학평론가 고명철입니다.
A의 10번째 특별한 손님은 최명숙 시인입니다. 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명숙입니다.
선생님 시집이 진실 그 비움에 관하여를 먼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사는 의미, 사는 게 죄인가 하여 더듬더듬 세상을 가다 보니 고독으로 농축된 눈물만 마른 땅에 흐른다. 죽음보다 두려운 무능의 삶이 발길에 채여 구르고 떨어지는 낙목에 몇 번을 혼절하고 나면 눅눅한 살점에 누런 곰팡이 핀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얼마 되지 않았고 동생들은 많고 그런 삶 속에서 그래도 저는 희망은 있다라는 마음을 갖고 썼지만 내 내재된 마음 속에서는 그런 어떤 절망이랄까, 내가 얼마나 무능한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던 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나온 시들이 좀 희망적인 시들도 있지만 아픈 마음을 표현한 것들이 참 많아요.
최명숙 시인의 어머니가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친 걸 제가 좀 읽었어요. 기사 내용을 통해서.
저희 어머니는 아주 저보다도 저만한 그게 아주 왜소한 분이세요. 그런데 저를 키우실 때는 되게 큰 마음으로 키우셨던 것 같아요. 9살이니까 제대로 걷기나 했겠어요. 6살에 처음 걷기 시작해서 되게 걷는 게 미숙했는데 어머님이 어느 날 집 앞에 개울이 돌다리가 있는데 업어서 건너주시면서 이제부터는 너 혼자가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 그런 어머님이 학교를 그렇게 하라고 뒤를 밟으셨대요. 뒤를 밟으셨는데 어머님이 그래도 몇 번 넘어지면서 잘 가더래요. 그 돌다리를 건너주시면 저한테 늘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기도처럼 하셨던 말씀인 것 같아요. 명수가 네가 자라서 큰 인물이 되는 건 바라지 않지만 네가 가고 싶은 건 마음대로 가고 그리고 주위 사람을 살펴줄 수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맨날 하셨어요.
네 한몸 건사해라 이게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배려를 할 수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게 평범한 사고는 아니잖아요.
아, 이거
네, 선생님이 생각하는 이 세계, 그러니까 희망이란 뭔가요?
희망이란
네.
내 자신이 만들어가는 하나의 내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희망이란 게 내가 조그만 한 가지 일을 이뤘을 때 그때 성취감이 있으면 다음에는 이만큼 할 수 있겠다. 또 어떤 걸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모여서 나의 희망이 되고 그 희망은 곧 나를 긍정적인 삶으로 인도해가는 그런 것이 되는 것 같아요. 새와 나무는 눈먼 새는 태어난 숲을 떠나본 적이 없는데도 저 언덕 너머에 해그림자 길어지면 노을이 붉을 때를 안다. 기먹은 나무는 제 몸 흔드는 바람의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도 들풀이 웅성거리면 나뭇가지 위에 계절이 앉는 소리를 듣는다.
오늘 최명숙 시인이 얘기했으면 희망은 거저 얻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연히 있는 것도 아니에요. 힘든 세상을 한 단계 한 단계 조금씩 조금씩 걷고 지나갈 때마다 그 희망은 우리들의 눈앞에 구체화될 수 있다는 거.
저희 마칠 시간이 되었고요. A의 모든 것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명숙이었습니다.
네.
A의 모든 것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팟캐스트도요.
누워 온 세상을 여행하는 거야.